안녕하세요, 껨조티비의 슬루스입니다. 우마무스메를 즐기기 위해서는 육성할 아이의 특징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죠. 특히 경마에 대해 어느 정도 기본 지식을 알고 시작하면 우마무스메의 매력을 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경주마의 특성인 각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각질은 말이 달리는 방식, 즉 주행 습성을 말합니다. 처음부터 빠르게 치고 달리는 말도 있고 마지막에 추월을 노리는 말도 있죠. 각질은 지역에 따라 세 가지에서 다섯 가지로 분류되며 우마무스메에선 일본에서 주로 사용되는 도주, 선행, 선입, 추입 네 가지 분류를 사용합니다. 일부 스킬은 특정 각질일 때 발동하니 육성하고자 하는 우마무스메의 주력 각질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주는 첫 스타트와 동시에 일, 이 위를 선점하는 것입니다. 승부가 빠르게 결정나는 단거리에선 유리한 각질이지만 보통 처음부터 극단적으로 많은 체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장거리에선 불리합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빠른 스피드가 요구되죠. 대표적인 도주마로 사일런스 스즈카와 미호노 부르봉, 트윈터보가 있습니다. 특히 트윈터보는 성적이 나빴지만 뒤가 없는 대도주를 선보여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다음 각질은 선행입니다. 선행은 도주 바로 뒤에서 달리는 각질로 막판 스퍼트로 선두를 노리는 방식입니다. 도주에 버금가는 스피드와 역전을 위한 높은 파워가 필요하죠. 다만 다른 말들의 페이스에 맞춰 달릴 수 있어야 하고 막판 스퍼트 타이밍에 따라 성적이 바뀌기 때문에 자신보다 레이스에 출전한 말들의 각질 비율이 더 중요합니다. 스페셜 위크, 토카이테이오, 심볼리 루돌프, 라이스 샤워 등 대부분의 이름난 명마들이 주로 선행마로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선입은 중후위권에서 달리다가 최후의 직선에서 치고 나가는 각질입니다. 스피드 의존도가 비교적 낮고 효율적으로 스태미너를 사용하지만 도주, 선행, 선입 세 무리와 경쟁하기 때문에 사고 위험이 가장 높습니다. 아무리 잘 육성해도 앞을 가로막는 말이 많으면 낮은 성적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유명 선입마로는 그래스원더, 나이스 네이처, 오구리캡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입은 중반부터 속도를 높여 외곽에서 역전을 노리는 방식입니다. 선행이나 선입과 달리 경쟁할 말이 없기 때문에 스태미너 보존이 쉽지만 그만큼 역전을 위해 추월해야 하는 거리가 길어 높은 스태미너를 요구합니다. 또한 단거리 경기의 경우 역전을 위한 거리가 충분치 않아 불리합니다. 대표적으로 십오 초 만에 꼴찌에서 일 위로 역전했던 골드 십이 있습니다. 경마의 네 가지 각질을 살펴봤는데요. 우마무스메의 각질을 고려해 작전을 세우면 더 재밌는 우마무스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상 껨조티비의 슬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